닥터락의 라돈 톡톡.
안녕하세요. 한국원자력의학원 국가방사선비상진료센터 이효락이라고 합니다. 요즘 라돈 침대 때문에 걱정이 많으시죠? 저희 센터도 많은 전화 상담을 지금 받고 있는데요. 오늘은 상담 내용 중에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궁금해 하시는 것들 몇 가지를 대해서 설명드릴까 합니다.
라돈, 얼마나 위험한가요?
먼저 요즘 전화가 상담 전화가 너무 많이 와서요. 여러 직원들을 동원해서 전화를 받고 있는데요. 가끔 전화가 폭주해서 전화 상담이 지연되는 경우가 있으니 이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국가방사선비상진료센터 방사선 영양클리닉에 가면 라돈 토론으로부터 얼마나 피폭이 되었는지 검사가 가능한가요?
지금 현재 정부 발표는요, 라돈이 나오는 침대 2cm 위에서 측정한 농도를 기준으로 10시간 동안, 하루에 10시간 동안 생활했을 때 얼마만큼 1년 동안 몸속에 들어갈지를 추정한 추정량이거든요. 몇 밀리시버트, 몇 밀리시버트 이렇게 나오지 않습니까? 그런데 사실은 몸에 들어가는 라돈을 직접적으로 측정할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예를 들자면 피검사, 소변검사, 대변검사를 통해서 내가 정말로 얼마만큼 직접적으로 많은 라돈에 피폭되는지 검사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데요. 이거는 라돈이 불활성 기체 형태로 존재하기 때문에 폐에 들어왔다가 짧은 시간 내에 대부분 밖으로 나가버립니다. 라돈의 자손 핵종들이 잠시 머물긴 하지만 그 또한 반감기가 짧아서 측정이 불가합니다. 따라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내가 정말로 얼마만큼 피폭됐는지 내 몸을 통해서 할 수 있는 검사는 없고요. 이것은 저희 센터만의 문제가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도 라돈이 내 몸에 얼마만큼 들어갔는지 측정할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소변을 이용해서 알파 핵종에 대한 검사가 가능하다고 하는데 라돈도 알파 핵종을 방출하니까 가능한 것 아닌가요?
지구상에는 여러 가지 방사선 핵종들이 있습니다. 우라늄 아시죠? 우라늄이나 플루토늄 이런 것들은 알파 핵종을, 알파선을 배출하니까 소변으로 검사가 가능한데요. 이런 핵종들은 몸속에 오랫동안 머뭅니다. 그래서 소변을 검출이 가능하지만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라돈과 그의 자손 핵종들은 알파선을 분비하긴 하지만 폐에서 잠시 머물고 반감기가 워낙 짧기 때문에 소변을 통한 검사가 불가능합니다.
라돈 토론의 건강 영향에 대해 국가방사선 비상진료센터에 있는 방사선 영향 클리닉으로 방문하여 상담받을 수 있나요?
네, 저희 홈페이지 보시면 주로 많이 하시는 질문에 대한 대답은 저희가 해놨는데요. 그래도 궁금하신 점들은 방문 상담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상담 받으시는 분들이 많은 관계로, 상담 받기를 원하시는 분이 많은 관계로 일단 1522번에 2300번으로 전화를 하셔서 1차로 전화 상담을 받아보십시오. 그리고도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저희가 방문 상담이 가능하도록 예약을 해드리겠습니다. 이때 가족끼리 같은 침대를 쓰신다고 가족끼리 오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그러실 필요 없고 가족 대표 한 분만 오셔도 괜찮겠습니다.
라돈에 의해 폐질환이 발생한다고 알려져 있는데 폐에 대한 검사가 필요한가요?
네, 현재까지 검사 결과는 일관됩니다. 라돈은 거의 폐에만 영향을 끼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폐에 끼치는 영향 중 가장 큰 문제가 되는 것이 폐암일 텐데요. 이는 라돈에 노출됐다고 당장 나타나는 증상이 아닙니다. 짧게는 5년, 길게는 수십 년에 걸쳐서 폐암이 발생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다는 문제입니다. 폐암은 라돈의 농도, 노출 기간, 연령, 흡연력 등의 여러 가지의 영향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현재 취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최선의 방법은 주기적이고 정기적인 관찰을 통해서 폐질환을, 폐암이 포함되겠죠. 폐질환을 조기에 진단해서 빨리 치료하는 게 현재로서는 최선의 방법입니다. 흡연을 잠깐 말씀드렸는데 라돈과 흡연은 시너지 효과라고 하죠. 시너지 효과가 있어서 유럽이나 미국, 중국 광부 역학 연구에 따르면 흡연량에 따라 다르지만 적게는 10배, 많게는 그 이상 흡연이 있으신 분들은 폐암 증가 확률이 증가하게 됩니다. 따라서 현재 담배를 태우시고 있다면 담배를 끊는 것이 우선이겠습니다.
라돈 때문에 폐암이 걱정되어 CT를 찍으면 또 다른 피폭을 받는 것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현재 건강검진 목적이거나 아니면 다른 목적으로 찍는 흉부 CT의 전신 방사선 노출량이 약 10mSv 가까이 됩니다. 이는 현재 정부가 라돈 침대 규제로 기준으로 나눈 라돈 1mSv의 10배에 해당되는 수치이기 때문에요. 필요하신 경우에만 CT를 찍어야 합니다. 이는 의료진의 상담을 통해서 여러 가지 위험 요소가 있는 경우에 시행하는 게 바람직하겠습니다.
라돈 문제로 갑상선 암에 대한 검사를 받아야 하나요?
라돈과 그의 핵종들은 거의 폐에만 영향을 끼칩니다. 그 핵종들이 분해돼서 피를 타고 갑상선이든 어느 다른 조직으로 갈 수 있을 것 같기도 하지만 자손 핵종들의 반감기가 짧게는 수초, 길어야 수분에 이르기 때문에 몸에 퍼질 시간이 없습니다. 따라서 라돈과 갑상선 암의 상관관계는 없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두드러기, 가려움증, 만성피로 등 최근 나타난 증상이 라돈과 관련 있나요?
네, 세계 어느 나라 연구 결과에도 현재 나타난 급성 증상과 라돈 가스의 연관성을 증명한 데이터는 없기 때문에 상관이 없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라돈 피폭이 많이 되었다면 치료를 받아야 하나요?
라돈이 정말 많이 피폭됐다면 급성 증상, 열, 설사, 구토를 일으킬 수 있겠지만 현재 정부가 발표한 걸 토대로 본다면 결코 그 정도의 농도가 아닙니다. 라돈은 장기적인 폐질환 발생에 관한 문제이기 때문에 정기적인 관찰 가장 최선의 방법입니다.
모유 수유는 해도 되나요?
라돈은 거의 폐에 국한되기 때문에 피를 타고 전신으로 갈 확률이 무척 적습니다. 따라서 모유 수유는 하셔도 상관없겠습니다. 네, 저는 비상진료 부장이기도 하고 현재 병원에서 암 환자들을 치료하고 있는 혈액종양내과 의사이기도 합니다. 라돈이 1급 발암물질이란 건 아주 오래전부터 알려져 있었고요. 문제는 나오지 말아야 될 곳에서 나왔다는데 여러분들의 걱정이 크시겠습니다. 하지만 말씀드렸듯이 라돈에 관한 문제는 장기적인 문제입니다. 정기적인 추적 관찰에 관한 부분들이 중요할 텐데요. 이는 아마도 정부에서 추가 대책을 내놓을 것이라고 봅니다. 그런 부분들을 기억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